안녕하세요. 발레 대중화를 위한 채널 K Ballet TV의 김쌤입니다. 제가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요. 음, 왜 가는 걸까요? 제가 저를 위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했는데요. 바로 이름하여 작심삼일 프로젝트입니다. 무언가를 계획하는 건 쉬운데 실행하는 게 어렵잖아요. 실패의 두려움, 완성을 시키기 위해서, 성공을 시키기 위해서 큰 마음을 먹어야 되니까 삼 일 정도는 가벼운 문턱 넘을만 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름하여 작심삼일 프로젝트입니다.
There is a place where we can go, where it's always shining like the snow. Listen to your heartbeat, don't you know that I just wanna be with you?
음, 방금 제가 도착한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? 네, 종합운동장 실내 수영장인데요. 제가 수영을 할 때는 자주 오는 곳인데 사실 다이어트를 결심한 영상은 많이 찍었어요. 근데 결국 못 올렸죠. 그리고 거기엔 항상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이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니까 의지력이 약해졌나? 안 하게 되, 못하게 되더라고요. 아니면 그날 무슨 일이 있다든지. 그래서 오늘은 이거 지금 촬영하는 시간, 날짜가 오늘 목요일이거든요. 팔월 십육일 목요일이에요. 근데 이거 꼭 오늘 편집해서 제가 올릴게요. 그래서 오늘부터 작심삼일 프로젝트, 삼 일만 하면 성공한다. <laughs> 다이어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열심히 수영하고 올게요. 같아요. 음. 방금 수영을, 수영을 마치고 나왔는데요. 어때요? 좀 헬스케졌나요? 어, 정말 일 년 만에 하는 것 같아요. 일 년 만에 수영을 하는 것 같은데, 이 오십 미터 트랙을 원래는 제가 max, 어, 최대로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한 이백 미터 정도를 할 수 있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오십 미터를 몇 번 하다가 마지막에 죽을 힘을 다해서 백 미터를 수영을 했어요. 백 미터라면 이제 갔다가 왔죠. 갔다가 왔는데 이게 초를 재봤는데 한 이 분 삼십 초가 좀 안 됐던 것 같아요. 수영 선수들이 얼마 백 미터를 한 일 분 안에 하겠죠. 수영 선수들은 사십 몇 초, 오십 몇 초 하려나? 몸무게는 수영 전에 저는 공복 상태거든요. 칠십팔 점 육 정도가 됐는데 칠십팔 점 일, 이게 한 오백 그램 정도 빠졌더라고요. 물론 수영으로만 다 빠진 건 아니에요. 제가 잠깐 화장실도 갔다 왔고, 그래서 수분을 좀 배출하고 해서 한 오백 그램 정도가 빠졌네요. 수영을 하고 나서. 이제 또 물 마시면 음, 이렇게 이 리터, 이 리터 한번 먹어보려고요. 사실 전 제가 살을 찌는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. 되게 단순하죠. 음, 옛날보다 많이 먹고 옛날보다 많이 안 움직이고 먹는 걸 좋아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풀게 되고, 그리고 제가 금연을 한 지 한 이 년 반이 넘은 것 같아요. 금연을 하는 시점부터 식사량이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살이 쪘거든요. 아무튼 간에 저는 지금의 제 모습이 싫어서 작년에도 도전하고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무용수로 복귀하기였는데 현재로서는 아직 뭐 복귀는커녕 더 상태가 안 좋아진 게 현실입니다. 작년 칠십팔이 맥시멈이었는데 지금 팔십을 찍고 사실 내려온 거거든요. 어, 작심삼일 프로젝트 한번 여러분도 같이 동참하지 않으실래요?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학생분들, 그 다음에 뭐 이미 성인이 되신 분들, 뭔가 습관을 바꾼다라는 건 되게 쉽지 않다라는 건 저도 알아요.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습관 들인 시간만큼 제가 바꿔야지만 이게 없어지는 건데, 예를 들어서 백 시간이란 시간에 걸쳐서 습관이 만들어졌다면 백 시간 이상 다른 그 습관을 없애는, 습관을 없애는 행위를 해야지만 없어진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음, 최근 술을 먹는, 밤에 술을 먹는 습관들을 그런 없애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. 단기간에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저의 의지가 필요한데 너무 길게 목표를 잡지 않고 삼 일 잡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변화가 있을지, 어떤 변화가 있을지. 이렇게 얘기하다니까 너무 지금 우울해졌어요. 한번 보시죠. 근데 지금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은데 뭐 저녁만 조심하면 빠지지 않을까요? 네, 저녁만 조심하면 빠집니다. 지금은 김치찌개를 먹으러 갈게요. 음.